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은 사라지고 있습니다. 2024년 5,200만 명, 2072년 3,600만 명, 48년 후 우리나라 인구 1,600만 명이 증발합니다. 서울, 부산, 대구 인구를 합친 것보다 많은 숫자가 사라지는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세계 인구는 25% 증가하는데 우리만 31% 급감한다는 사실. 인구 순위? 지금 29위에서 59위로 30계단 추락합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2072년 대한민국 국민 2명 중 1명이 65세 이상 노인입니다. 노년 부양비는 현재의 4배. 생산 가능 인구 1명이 노인 1명을 책임져야 하는 시대가 옵니다. 이유가 뭘까요? 2024년 출산율 0.75명. 세계 최저. 경제적 불안, 주거비 폭등, 결혼 포기, 출산 포기. 청년들이 선택한 게 아니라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OECD 국가 중 유일하게 노년 부양비 100명을 넘길 것으로 예측되는 나라입니다. 2072년 우리는 세계에서 가장 늙고 가장 빠르게 사라지는 나라가 됩니다. 이건 예측이 아닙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공식 수치입니다. 당신의 미래, 당신 자녀의 미래가 달린 문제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바꿔야 합니다. 이상 이슈갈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세요.